메시지. 네, 로마서 지금부터 해주세요. 네. 로마서 1장 18절로 23절. 로마서 1장 18절로 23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Rome chapter 1 verse 18 and 23. Rome chapter 1 verse 18 through 23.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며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다. 네, 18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하늘에서 나타났다고 하는데 누구에게요? 네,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이게요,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이라는 건 곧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 이들이 어떻게 복음을 대적을 했어요? 경건치 않음으로. 경건치 않다는 이야기는 이게 좀 종교적인 언어거든요. 그래서 네, 즉 우상 숭배하는 자들, 또 불의란 부도덕한 것, 네, 사람의 도리나 정의 등에 어긋나는 옳지 않은 일을 행하는 네, 그러한 것을 네, 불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네, 그 복음을 대적하는 이러한 경건치 않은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는데, 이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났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가 생각할 때 네, 우리가 17절에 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이 의인이 믿음으로 산다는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칭의를 네, 이야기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네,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받고 영접할 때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의를 네, 곧 네, 칭의라고 합니다.
아멘.
한마디로 믿음으로 우리에게 의롭다 하고 여겨주시는 칭의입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네, 예수를 믿고 예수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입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은 칭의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죄인에게 직접 나타나게 되면은 그것을 심판을 행하시는 네, 하나님의 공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고, 그러나 네, 예수를 믿고 보혈을 네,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네, 우리가 예수와 하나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예수의 네, 우리가 여기 말씀 한 절을 봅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네, 통해서 하나님의 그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을 칭의라고 했는데, 네, 죄인이 어떻게 네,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어요? 그것을 로마서 3장 26절에 보면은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아멘.
하려 하심이라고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3장 26절에 네, 그래서 먼저 예수님이 의로우심을 받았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어떻게 의로우심을 받았어요? 그것은 네, 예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이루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네, 그 보혈의 대속의 은혜를 네, 예수께서 행하셨을 때 네, 예수 자신이 하나님의 의가 되셨어요.
아멘. 아멘.
이 예수, 예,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 보혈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예수와 성령으로 하나 되었을 때 바로 예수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나 네, 곧 불의를 행하는 자, 네, 불의로 진리를 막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곧 예수가 네, 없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네, 그 진노, 심판이 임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에게 나타내셔야 할 하나님의 공의를 자기 아들에게 나타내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네, 그 칭의가 가능해졌다는 말씀이 네, 되는데 혹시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어요. 네, 공의와 칭의 어떻게 구별이 되는지. 이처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네, 라는 말씀 속에 이 하나님의 의란 네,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서 칭의라는 그 이중적인 의미가 함께 있다는 것을 네, 우리가 이제 나눴습니다. 그래서 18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다 이렇게 네, 말씀하는 것은 바로 경건치 않음과 불의를 행하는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네, 하늘로부터 최후의 심판이 나타난다는 네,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18절은 하나님의 네, 그 공의를 말씀하며 그 17절에는 하나님의 칭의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요한복음 3장 18절은 말씀합니다. 네, 19절을 보면은요. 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아멘.
알만한 것을 보이셨다. 이 알만한 것이 무엇일까요? 네, 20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 것이라. 네, 그래서 이 19절에 보면요, 알만한 것을 보이셨는데, 네, 이 창세로부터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하나님의 것들은 네, 하나님께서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비밀은 네, 영으로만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것을요, 네, 한마디로 영적인 것을 어떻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네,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통해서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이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곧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시는데 네, 계시란 자연 계시가 있고 일반 계시가 있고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러한 그래서 만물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러한 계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게 하셨기 때문에 너희가 핑계치 못할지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그래서 이제 어렴풋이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이 계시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네, 왜요? 확실하게 알지 못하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어요. 어렴풋이 알았다는 말이에요. 네, 감사치도 아니하고.
아멘.
어떻게 네, 감사란 하나님의 행하심이 나에게 내가 확실하게 그것을 느꼈을 때 감사가 나오는데 이렇게 어설프게 알게 된 자는 네, 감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네, 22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그래서 네, 이렇게 어설프게 아는 자를 네, 자기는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이게 말도 안 되게 미련하고 네, 어리석고 우준한 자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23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네, 이번 주 우리의 성경 공부 교재가 네, 선악과와 예수 그리스도죠. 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이 선악과고 무엇이 예수 그리스도인지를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 썩지 않은 씨로 나오신 분이 누구예요?
아멘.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아멘.
그러나 썩어질 사람, 금수, 버러지 형상의 우상, 네, 이러한 것들은 이 세상의 선악과와 같은 것들이에요.
아멘.
선악과가 처음에는 보기에 좋으나 나중에는 이렇게 네, 썩어질 사람, 네, 금수, 짐승 같은 네, 또 버러지 형상의 우상, 이러한 것들로 네, 선악과의 결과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시편의 106편 네, 보면은요, 저희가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숭배하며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네, 소의 형상으로 자기의 영광을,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인도해 내주셨는데 그 송아지를 네, 모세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러 호렙산에 올라가고 난 뒤에 네, 송아지를 네, 만들어서 우상으로 경배했죠. 또 그 모든 하나님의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다는 이것이 네, 타락한 네, 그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네, 이것은요 그때뿐이 아니에요. 창세로부터 네, 현재까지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은 경건치 않은 일들, 바로 조금 전에 읽어드린 말씀이 이 경건치 아니하는 행동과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네, 그 경건치 않은 것들과 불의가 지금까지 진행형으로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로우신 하나님의 공의가 마지막 때 최후의 심판으로 나타날 것을 지금 이 18절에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볼까요? 18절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네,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니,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네, 부어진다는 것은 곧 최후의 심판을 이야기. 하나님은 그래서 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오래 참으셔요? 네, 모든 사람이 네, 구원을 받기를 원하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기다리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무엇을요? 누가 나를 위하여 복음을 외치라. 그래서 우리는 전도합시다. 선포합시다. 모든 죄악을 버리고 예수께 두 손 들고 나와 복음을 듣고 회개해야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전도의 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네, 우리.